오늘은 담임 목사님 안식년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어, 다음 주가 되면 이제 담임 목사님께서 설교를 하시고 또 이제 함께 하실 건데요. 어, 이 안식년 이제 마지막 마무리를 또 잘 하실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 모두 한 마음으로 영육간에 강건하고 또 성령 충만하시도록 기도해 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안식년 기간 중에서도 어, 우리 담임 목사님 중심으로 해서 우리 지난 구월 팔일부터 구일까지 어, 우리 당회 정책 세미나를 가졌습니다. 예, 이제 앞으로 또 이제 내년 어떤 정책으로 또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 사명 잘, 어, 우리가 감당해 나갈지 그런 자리였는데요. 우리 딱 한 가지 했습니다. 우리 장로님들과 우리 목회자들 모여서 딱 한 가지 했는데 기도했습니다. 주제는 하나님의 음성 듣기. 그래서 하나님께서 대덕한빛교회를 통해서 원하신 게 무엇인지, 또 우리가 각 분야로 맡고 있는 사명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위원회별로 위원회별로 각자 하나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음성을 듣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제 목회자로서, 교역자로서 어, 세미나가 끝난 다음에 마음 가운데에 이렇게 새롭게 생긴 것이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면 기대가 생겼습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앞으로 행하실 그 일에 대한 기대. 마음이 뜨거워지더라고요. 우리도 이제 모두 한마음 한뜻으로 어, 말씀과 기도보다 우리 행동이 앞서지 않고 주님의 말씀 가운데에 또 기도함으로써 주님 음성을 들으면서 예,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 하반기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살다 보면 신기한 것들이 참 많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전 참 신기한 것이 이 소리가 참 신기합니다. 소리. 피아노가 현을 딱 튕길 때 그 울림이 있지 않습니까? 그 울림에는 어떤 우리가 언어가 아닌데 비언어적인 의미가 발생하죠. 비언어적인 언어로서의 의미. 예를 들면 메이저 코드를 이렇게 현으로 튕기게 되면 우리 마음 가운데에는 뭔가 따뜻하고 밝은 느낌이 듭니다. 그런데 마이너를 짚으면 뭔가 슬프고 우울하고 이런 감정들이 우리에게 생기죠. 왜 그럴까요? 신기하지 않으세요? 그리고 오늘도 이제 첼로로 연주하시는데 이 현을 긁어낼 때 각 현악기마다 느낌이 다르지만 그 울림이 다르지 않습니까? 또 이제 목관악기로 또 이렇게 찬양할 때 이 목관악기 입술을 타고 이 목관을 딱 때려서 나는 그 울림도 또 뭔가 의미를 만들어내요. 그것들이 다 어우러져서 하나의 하모니가 되는데, 우리는 왜 무엇을 거기 안에서 분명히 언어가 아닌 다른 것인데 의미를 느끼는 걸까요? 그게 무엇일까요? 저만 신기한가요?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우리 성가대, 찬양대를 생각을 해보면요, 찬양대는 하나의 거대한 울림인 것 같아요. 이 우리는 독특한 세상이 울릴 수 없는 그 무언가의 울림을 가지고 있어요. 김훈 소설가가 현의 노래라는 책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우륵이 대장장이를 만나는데 대장장이가 그런 얘기를 해요. 어, 날이 어, 없음을 지향하지만 있음과 없음 사이에서 분명히 있는 거다. 가장 좋은 날은 있음과 없음 사이에서 분명히 있는 날이죠. 이 대장장이가 무두질하고 또 이거 어, 연단하는 걸 한번 떠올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거를 이제 이야기를 나누다가 우륵이 그런 악기를 만들면서 제자한테 그런 이야기를 해요. 아, 비어야 울리는구나. 그러면서 소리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소리도, 소리는 없음을 지향하지만 없음과 있음 사이에서 분명히 있는 거다. 우리가 말하고 지금 다 사라지잖아요. 제가 말할 때. 그런데 제가 끝나고 나면 무언가가 남아요. 분명히 있는 거죠. 그 공간 가운데에 울림을 주면서 어떤 의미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는 그 울림에 무언가를 담아요. 우륵은 악기에 그 울림을 담아서 하는 소리를 보고 각 마을마다 그 마을을 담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우리는 우리의 울림에 무엇을 담고 있나요? 성가대에서 가장 중요한 건 오늘도 하나님께 찬양하는 그 찬양의 가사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본질적으로 그걸로는 충분하지 않아요. 성가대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무엇냐면 삶입니다. 삶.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것은 삶과 예배가 일치하는 것. 가장 가증하게 여기시는 것은 삶에서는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 없이 살다가 찬양하는 입술, 그것을 가장 가증하게 여긴다고 선지서에서는 이야기하잖아요. 찬양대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우리가 한 사람으로서 하나님과 함께 울려나는 게 중요하죠. 찬양대가 찬양할 때 우리는 무엇을 했죠? 관객으로서 들었나요? 아니요. 우리는 예배했습니다. 찬양대가 찬양할 때 우리 모두는 그곳에서 신앙 고백하셨죠.
찬양대의 울림이 이 공간에 공명을 일으키고 우리의 신앙이 같은 아멘으로 화답하면서 우리 마음속으로 같이 찬양하시지 않았습니까? 그 모든 울림이 하나님 앞에 상달되는 곳, 찬양대 찬양이죠. 마치 요한계시록 사 장과 오 장에 보시면 천상의 예배, 거룩하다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 천사들이 노래하는 그 천사의 그 천, 천, 하늘에 있는 예배의 자리가 이곳에 선취되는 곳이 이 찬양대 찬양 가운데, 그리고 예배하는 데 일어난 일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울림에는 굉장히 중요한 게 있어요. 이것이 성립이 해야지 울림이 있어요. 제대로 된 울림. 그것은 무엇이냐면 조율입니다. 피아노가 건반을 치는데 조율이 안 된 피아노로 연주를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곳에는 의미가 아니라 혼돈이 발생하죠. 우리 찬양대 대원들이 지휘자를 바라보지 않고 각자 소견에 옳은 대로 찬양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조율되지 않고. 그럼 그곳에는 의미가 아니라 혼돈이 있겠죠? 무엇으로 조율되는가? 그것에 따라서 우리의 삶은 전혀 다른 양태가 보여지게 됩니다. 우리는 하늘과 조율된 사람들이에요. 예배는 유한한 우리에게 영원하신 하나님이 오셔서 우리의 모든 공간과 시간과 인식을 하늘의 것으로 조율해주는, 하늘과 땅이 이어지는 곳입니다. 하늘과 땅, 그것은 본래 이어질 수가 없는 곳이에요. 전도서에 보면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인간은 너 있는, 너는 땅에 있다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간격이 있는 우리에게 어떠한 일이 일어나냐면 하늘과 땅 사이에 지성소의 장막에 휘장이 찢어집니다. 하늘과 땅 사이에 있는 막힌 담이 허물어져요. 그 일이 어떤 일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신 복음, 그 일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조율돼야 돼요. 예수님으로 조율되어야 됩니다. 예수님으로 조율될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나요. 평소에 죽겠네 죽겠네 이렇게 살던 사람이 예수님과 조율되면 말이 바뀝니다. 주께 있네, 주께 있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어떤 놀라운 기적을 경험했어요. 그런데 그 기적 이후에 죽겠네 죽겠네 이렇게 사시면 그 기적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없이 살아가면 그 기적도 하나님 없이 이루어지면 그 이후에 또 죽겠네 죽겠네 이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기적 가운데에 하나님이 현현하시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조율되게 되면 주께 있네 주께 있네 인생이 바뀌게 됩니다. 그 놀라운 조율과 예수님으로부터 돌아오는 들어오는 그 놀라운 조율과 평강이 우리 삶에 가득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아니라 하늘이 아니라 땅에 완벽하게 조율된 사람이 등장해요. 바로 북이스라엘의 왕 아합입니다. 이 열왕기서를 보면 참 특이한 일이 있어요. 열왕기서 전체를 보고 보면 열왕기서 하면 어떤 왕이 떠오르세요? 다윗, 그리고 솔로몬, 그렇죠? 또 이제 요시야 또는 어, 어떤 왕들이 떠오르시나요? 여러 알고 있는 왕들의 이름이 떠오르실 거예요. 그런데 이 전체 내용을 보면은 앞과 뒤 그 사이사이를 연결해서 한 가운데에 우리가 별로 주목하지 않는 왕이 있어요. 그 왕조가 있습니다. 바로 오므리 왕조예요. 오므리 왕조가 한 가운데에 등장해요. 그리고 아합 이야기. 이 오므리 왕조와 아합 이야기가 거의 열왕기상 십육 장부터 열왕기하 십 장까지 열왕기서의 삼분의 일 정도를 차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열왕기서 또는 이 역사 안에서 구약의 선지자는 누가 떠오르시죠? 구약의 선지자 여러 명이 떠오르시죠? 그 중에서 능력 있는 선지자, 예수님이 바로 이 선지자와 사람들은 착각하죠, 이 선지자로. 그리고 변화산에서 만났던 그 선지자 이름이 뭐죠? 엘리야죠. 엘리야와 그리고 그 엘리야의 영, 영감을 갑자기 받았던 엘리사, 삼십 년간 활동하거든요. 오므리와 아합 시대 때 활동했던 사람입니다. 오므리와 아합은 사십 년간 활동해요. 우리의 유명한 그 엘리야와 엘리사 이야기도 이 오므리 왕조 시대 이야기예요. 북이스라엘에 대한 이야기죠. 왜 열왕기서는 이렇게 많은 분량과 또 그 구약의 최고의 선지자라고 했던 엘리야를 통해서까지 이 아합을 주목하고 있는 것일까요? 앗수르의 그 문헌들을 보면 이 오므리 왕은 대단한 왕입니다. 사마리아의 요새를 재건하기도 했고 그 위쪽에 있는 모압 땅을 점령하기도 해요. 대단한 왕인데 거기에 대한 치적에 대해서는 성경이, 우리 말씀이 열왕기가 별로 주목하고 있지 않죠. 몇 줄 없어요. 그것도 소개하고 있는 내용의 대부분은 악한 왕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리고 아합 왕도 너무 이 바알과 또 어, 이 여호와 하나님 간의 어떤 그 싸움, 여기에 주목해서 아합이 가지고 있는 어떤 이 세계 가운데에서 이스라엘, 북이스라엘 가운데서 치적에 대해서 간과할 수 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 입장에서 보면 아합도 뛰어난 왕이에요. 아합, 아합이 있었던 그 북이스라엘 시대에는 저쪽에 이제 강대국이 앗수르라는 강대국이 있었어요. 앗수르 강대국이 가나안 땅으로 오면 항상 가나안 땅에 점령되고 속국이 되는 일이 반복됐습니다. 근데 아합 시대 때는요, 아합이 가나안에 연합군을 만들어요. 그래서 앗수르를 물리칩니다. 굉장히 뛰어난 왕이죠. 정치, 경제, 그리고 군사적으로 매우 뛰어난 왕이 아합이었어요. 그런데 열왕기서는 그것이 중요하지 않아요. 성경은 아합을 이제까지는 이런 왕은 없었다, 이렇게 악한 왕은 이제까지는 없었다. 이 성경 이야기는 아합에 대한 평가입니다. 여로보암의 죄 다 짓고 우상 숭배하고 악한 짓은 악한 짓은 다 한 왕, 그렇게 소개하는 것이 아합 왕이에요. 그런데 이 아합 왕이 그렇다면 신앙이 없었을까요? 오늘 말씀을 보면 아합 왕에게도 여호와 하나님을 신앙하는 그 마음이 아예 없진 않은 것 같아요. 오늘 말씀에 보면 왕궁 옆에 바로 예쁜 포도원이 하나 있었어요. 왕궁 옆에 있던 포도원이고, 그리고 이 포도원을 아합의 마음에 식량을 수급하는 농장으로 쓰고 싶었던 것 같아요. 왕의 식사를 책임지고 왕궁의 어떤 식사를 책임질 수 있는 농장으로 이렇게 만들기에 가장 좋은 곳이어서 그것을 갖고 싶은 거예요. 근데 거기는 주인이 있었어요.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라는 주인이 있었죠. 그래도 왕의 자비를 베풀면서 이제 나봇에게 찾아가서 이 땅을 달라고 합니다. 그냥 달라고 한 게 아니에요. 내가 여기보다 더 아름다운 포도원을 줄게. 그리고 원하면 값으로도 지불해 줄게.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런데 나봇은 그것을 거절해요. 왜 거절했는지 우리 한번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삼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 나봇이 아합에게 거절한 이유가 무엇인가요? 바로 조상의 유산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이것을 여호와께서 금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봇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나봇에게는 지금 이 강한 왕 아합 왕의 통치 가운데 있는 이 나합, 아합, 나봇, 그리고 왕궁 옆에 살고 있잖아요. 이거를 수용하면 왕의 은혜를 받는 거예요.
가족이 명문 가족이 되는 거죠. 바로 옆에서 명예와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어, 왕의 혜택을 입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수용을 하게 되면 자신이 받을 것이 참 많은데 그것을 다 포기해야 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리고 그걸 거절했을 경우에 받을 불이익도 다 생각을 하면서 거절해야 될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이 땅이 조상들의 유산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 더 이해 안 되는 말은 그 뒤에 보면 여호와께서 금하신다 라는 말이 있죠. 여기서 주목해야 될 말은 이 조상의 유산이란 말이에요. 유산으로 번역된 이 히브리어 단어는 나할라라는 단어인데요. 기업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 나할라의 의미를 찾기 위해서는 어디에서 시작이 되냐면 민수기로 가야 됩니다. 민수기 이십육 장에 보시면 이 차 인구조사를 하죠. 일 차 출애굽 세대가 다 죽어요. 두 명 빼고요. 갈, 갈렙과 여호수아 빼고 다 죽게 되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십육 장에는 새로운 제이 세대, 희망의 세대가 펼쳐져야 되는데 이제 그 땅에 정복했을 때 어떻게 그 땅을 분배해야 되나 이런 문제가 새롭게 대두되는 거예요. 그때 나온 개념이 이 나할라 개념입니다. 이 나할라에는 세 가지 특징이 있어요. 첫 번째는 이 나할라는 그냥 땅이 아니에요. 기업으로 받는 이 땅이지만 동시에 이 소유주가 하나님이에요. 소유주가 하나님의 땅인 것이 이제 나할라라는 의미인 거죠. 어, 레위기 이십오 장에 보면 토지를 영구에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임이니라. 너희는 거류민이요 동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에게 이 땅은, 그리고 약속의 땅, 차지할 가나안 땅은 나할라예요. 하나님의 소유예요. 두 번째로 이 땅은, 나할라의 땅은 예배하는 장소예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장소, 구별된 장소입니다. 거룩한 장소죠. 그리고 성경에 보면 이 나할라에 대해서 셋째로 하나님이 곧 나할라인 것처럼 등장하는 곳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이 차지하게 될 땅은 그냥 땅이 아니에요. 이스라엘의 소유, 내 거, 이게 아니라 하나님 소유예요. 이것을 인정하면 놀라운 일이 발생하는데요. 이 소유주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경작하는 사람이 누구죠? 하나님이에요. 내 거라고, 이 땅이 내 거라고 살아가게 되면은 내가 경작하고 내 거이기 때문에 내 방식으로 하지만 하나님 것, 나할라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면, 이 땅이 나할라라면 하나님께서 경작하실, 경작해 주실 것이에요. 완벽하게 아름답게 만들어 주실 땅, 그것이 나할라의 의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땅이 나할라라는 것이 조상의 나할라기 때문에 나봇은 이 땅을 드릴 수가 없어요, 왕에게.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이 금하신 일이에요. 그래서 거부를 합니다. 그런데 그 뒤에 반응을 보면 아합이 억지로 뺏지 않죠. 우리 사 절 말씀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아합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내 조상의 유산을 왕께 줄 수 없다 하므로 아합이 근심하고 답답하여 왕궁으로 돌아와 침상에 누워 얼굴을 돌리고 식사를 아니하니. 음, 아합이 근심하고 답답해요. 저는 이 대목에 주목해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합이 그 땅이 나할라라는 것을 몰랐다면 근심할 이유가 없어요. 답답할 이유가 없어요. 땅은 다 왕의 것이지 않습니까? 빼앗으면 돼요. 근데 왕에게도 신앙이 있어요. 지금 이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북이스라엘이 단과 베델의 송, 송아지, 금송아지를 만들고 완전히 우상숭배하는 나라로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 가운데에는 의인이 있어요. 아직도 나봇과 같은 하나님의 나할라를 유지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그런데 그 나할라라는 의미 아합도 왕도 알고 있어요. 문제는 무엇이냐면 왕과 왕이 이 하나님과 여호와 하나님과 바알과 여러 가지 잡신들을 다 섬긴다는 거예요. 얼마 전에 전주인 한옥마을을 갔는데요. 제가 오랜만에 갔을 때 느꼈던 감정은 무엇이냐면 없던 것이 엄청 많이 생긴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점집입니다. 점집. 그 가운데에 점집이 엄청 많이 생겼더라고요. 뭐 타로점부터 해서 철학관 여러 가지 점집이. 점집이 많이 생겼다는 것은 영업이 매우 잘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없던 점집도 생기겠죠. 우스갯소리로 그런 소리도 들었는데요. 점집에 가면 현관에 이런 게 붙어있대요. 기독교인 비밀 보장. 그만큼 기독교인이 많이 가나 봐요. 우스갯소리겠지만 진짜 그럴지도 모르겠는데요. 우선 왜 그럴까요? 왜 사람들은 이렇게 점이나 이런 걸 통해서 자신의 운명을 확인해 보려고 하는 걸까요? 불안해서 그런 것 같아요. 여러모로 경제적으로나 뭔가 육체적으로는 좀 풍요로워졌지만 이 살아가는 삶의 불확실성이나 안 그러면 경쟁하는 것들, 이런 것들에 불안한 나머지 뭔가를 붙잡고 싶은 거죠.
그래서 그렇게 붙잡아 보려고 하지만 결코 그 붙잡는 것을 통해서는 만족을 그리고 답을 얻을 수 없습니다. 이 허무한 것을 붙잡고 있는 거예요. 땅의 것. 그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이세벨이에요. 아합의 아내 이세벨. 바알을 숭배하고 그 중심에서 있던 이세벨이 이제 아합을 꼬십니다. 아합은 이 마음에 답답하고 먹먹한 마음이 있지만 할 수 없는 일을 이세벨은 해요. 왜 그렇죠? 이세벨에게는 아예 하나님이 없거든요. 땅이 내 것이죠. 왕의 것이죠. 당연히 가져야 돼요. 가져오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속이고 불량자 두 명을 보내서 위증하고, 그리고 그 가운데에서 결국에는 돌로 쳐 죽이게 해요. 나봇을요. 그 다음에 그 땅을 아합이 가서 차지하게 되죠. 그런데 제가 이 말씀 가운데에서 이해 안 되는 말씀이 있는데 우리 이제 마지막 결론 부분입니다. 마지막 이십칠 절에 가면 하나님께 완벽하게 조율되어 있는 한 사람이 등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요. 아합에게. 그가 누구죠? 엘리야 선지자. 엘리야 선지자가 아합 왕에게 심판을 이야기를 하는데 아합 왕이 회개해요. 우리 그 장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칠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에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베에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니더라. 아합이 겸비해요. 그러자 더 이해 안 되는 것이 있는데 하나님이 이 아합에게 긍휼을 베푸세요. 이십구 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내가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의 시대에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의 시대에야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리리라 하셨더라. 마치 요나가 이 앗수르의 성읍이었던 니느웨로 가는 걸 싫어하잖아요. 근데 니느웨에 회개를 선포하자, 심판을 선포하자 니느웨 백성들이 회개하죠. 그거와 마찬가지로 이 아합이 회개를 하거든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것을 오늘 말씀해 보시면 긍휼히 여기세요. 이 의미가 무엇인지, 왜 열왕기서는 이렇게 아합의 얘기를 길게 이야기해서 이 아합이 겸비하는 것까지 이야기를 하는지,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열왕기의 역사 끝으로 가야 됩니다. 역사 끝에 북이스라엘은 멸망하고요, 남유다는 망해요. 그래서 포로로 끌려 잡혀가죠. 그곳에서 이 말씀을 읽고 있을 이스라엘 백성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아합을 통해서 누구를 들여다봤을까요? 자기 자신을 들여다보는 거예요. 아합이 악한 이유가 이세벨 때문이다 라고 성경은 주목하고 있죠. 열왕기는. 이스라엘 백성이 타락한 이유는 이 이방인 신들이 이 안으로 들어왔기 때문이에요. 이스라엘이 그곳에서 사로잡혀서 포로기로 끌려갈 수밖에 없었던, 그 심판을 맞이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하나님이 실수하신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긍휼하셨어요. 이 악한 왕 아합의 겸비함을 보기까지 긍휼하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이스라엘, 바로 나 자신이 패역한 거죠. 철저하게 패역해서 하나님의 율법이 아니라 세상에 조율돼서 살아간 거예요. 세상의 통치 질서 가운데 강대국을 의지하고 세상의 용맹들을 의지하고 힘을 의지하고 자기 자신을 의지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섬긴다고 하지만 결국 다른 것을 같이 신앙하며 하나님을 저버렸던 패역한 자기 자신을 바로 그 포로기에서 되돌아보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보내세요. 말씀하세요. 돌아오라, 돌아오라. 이 아합을 겸비함을 보시는 하나님의 긍휼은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절규의 울림입니다. 이 울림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율돼야 돼요. 땅의 것을 신앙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통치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를 바라보고 유일한 구원이 있는 바로 하늘과 조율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하늘과 조율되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그 통치에 조율되고 하나님 나라에 조율된 이스라엘 백성이 그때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죽겠네, 죽겠네가 아니라 주께 있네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하나님이 완성하시고 하나님이 완벽하게 이루어주신 그 하나님의 나라, 그것을 살아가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합니다. 이 큰 하나님의 절규의 울림, 돌아오라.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의 독생자를 우리에게 보내셨습니다. 십자가와 부활 생명을 통해서 우리를 회복시키셨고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알려주셨어요. 예수님으로 조율될 수 있는 길을 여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한정된 세계, 잠정적인 세계, 유한한 세계에 발을 디디면서 살아가고 있지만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걸 알아요. 영원한 생명, 무한한 생명, 궁극적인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돌아와서 예수님과 조율되면 하늘과 땅이 조율되고 하나님의 영원하신 그 미래와 우리의 현재가 조율되면 하나님께서 완성하실 그 하나님 나라가 현재화됩니다. 그때 우리는 이제 하나님께서 조율하신 대로 울려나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조율된 우리를 보면서 하나님으로부터 울려내는 그 아름다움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빛과 소금으로 우리가 울려낼 때 하나님의 나라가 구현되고 통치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그 부르시고 조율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고 이 땅을 내 소유가 아니라 나할라의 땅으로 그렇게 조율되어서 살아가며 하나님께서 완성하시는 복음의 능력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의 땅을 하나님의 나할라로 바꿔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경작하시는 우리의 모든 소유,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통치하시는 우리의 나라, 하나님께서 완성하실 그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날마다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로 조율된 인생 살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시고 성령 충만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